자, 삼 강의 오 번이에요. 인간을 오도할 수 있는 왜곡된 감각 현상에 대한 글이고요. 방금 얘기했던 그 왜곡된 감각 현상. 자, 왜곡된 감각 현상들의 예시가 세 가지 정도가 나와요, 얘들아. 예시 세 가지는 밑에 이거 문장에서도 일단 정리를 해줬으니까 한번 보고요. Straight stick, 직선 어떤 막대기, railroad track, 철도의 그 길, 그리고 자동차의 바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올 거야. 자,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통한 이런 예시들처럼요. 왜곡된 감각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단점이 있냐면 오해를 불러일으킬 오해의 소지가 있다 하고 끝나요, 얘들아. 알겠죠? 어, 그래서 정말 간단해요. 뭐 어렵지 않아요. 자, 갑시다. There are many ordinary daily life situations. 자, 그래서 많은 이런 상황들이 있대요. 어, 평범하고 일상적인 상황이 있어. Like the following example. 다음과 같은. 됐나요? 자, 우리 주어가 복수니까 are이 나오고 있고요. 자, a straight stick. 자, 직선의 막대기가 put in water. 물에 놓여진 그 직선의 막대기가 수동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는 이렇게 될 거야. Looks bent. 굽어진 것처럼 보인다. 그렇죠. 우리 물에 넣으면 약간 굽어진 것처럼 모- 보이잖아요. 빨대 같은 거 넣으면. 그러나 we do not believe. 자, 우리는 믿지 않아요. It has become bent. 그게 굽었다고 믿지 않아. 뭐 했다고? Just because it was immersed in water. 그걸 물에 담궜다고 해서 그게 굽어진다고 믿진 않아. 그렇죠? 자, 이거는요. 이 예시는요. 우리가 물을 물에 막대기를 넣었다고 왜곡되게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 라는 내용이죠. Which is an easily penetrable liquid. 그게 쉽게 그 뚫을 수 있는, 침투할 수 있는 액체인 물, 물을 설명하고 있죠. 이게 왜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다 물을 알고 있긴 한데, 자, 봅시다. Railroad tracks seem to converge. 그게 수렴하는 것처럼 보여요. 어디에서 보면? In the distance. 멀리서 보면. 약간 철도를 얘들아, 멀리서 보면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이 철도길이 두 개가 있으면요. 자, yet and yet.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when we walk to the spot, 우리가 어떤 지점으로 걸어가면, 근데 어떤 지점이죠? Where they apparently merged. Apparently 하면 얘들아, 겉보기에라는 뜻이거든요. 겉보기에. 그러니까 뭐해 보였던, 겉보기에 합쳐져 보였던. Merged랑 지금 여기 있는 converge는 같죠? 같은 말 하는 거죠. 갑시다. 이게 합쳐져 보였던 그 spot으로 걸어가면 하고 끝냅시다. We find them. 자, 그것들이 얘들아, 지금 나오는 이 they, them 이런 것들 지금 다 tracks죠. Tracks, railroad tracks. 자, 그것들이 뭐 한 것처럼 보인다? To be parallel. 사실 그것들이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갑시다. 예시 삼 번. The wheels of automobiles. 자동차 바퀴죠. 자동차 바퀴는 seen on television. 텔레비전에 보이는 건 어, seem to be going backward. 뒤로 가는 것 같대요. 알겠죠? 그런데 when the automobile, 그 자동차가 is seen to be moving forward. 얘들아, 지금 여기서 여기는 seem 쓰고 있고요. 그쵸? 여기는 seen을 쓰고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요. 어, 뒤로 가는 것 같다가 맞는 거야. 뒤로 가는 게 사실인데요. 우리가 보이기에는요. 어, 보이기에는 앞으로 가는 것 같대. 알겠죠? 응, 앞으로 가는 것 같대요.
Yet this is impossible. 그러나 그것은 어때요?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어, 정말 간단하게요. 근데 이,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 문장이 어, 문장 삽입으로 또 나올 수 있겠다. 근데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나오면 갑시다. Such examples. 자, 그러한 예시들 이렇게 하고 우리 예시들을 묶을게요. 지금 어, 예시 일 번부터 시작해서요. 예시 이 번, 예시 삼 번까지 이렇게 묶이죠. Such examples. 그러한 예시들 of distorted perception. 그렇죠. 왜곡된 어떤 인식이라는 그 예시들이 could be multiplied endlessly. 뭐 끝없이 곱해질 수 있다. 여기서 multiply가 얘들아 제시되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알겠죠? 음, 제시될 수 있다. 갑시다. Each of the sense phenomena. 이러한 감각 현상들이, 이러한 감각 현상 앞에 있는 이거죠. 어, is thus 따라서 misleading in some way. 자, 몇 가지 방식에서 매개 되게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아, 얘들아, 이 문장이 오히려 문장 삽입으로 오기 좋겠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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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있잖아. 대명사 있잖아, 대명사. These sense. <coughs> Sorry. 어, 뭐야. 그 책이었는데 사라졌어. 어, these sense라는 이게 앞에 있는 distorted perception을 받으니까 이 문장은 문장 삽입으로 오기 좋다. 그쵸? 어, each of the sense phenomena is thus misleading. 이게 그래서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In some way 몇 가지 방식에서. 봐봅시다. 그럼 어떤 오해의 소지가 있는지 나오겠죠. If human beings were to accept the world. 자, 가정법 과거가 나오고 있죠. 만약에 인류가 세상을 받아들인다면. 근데 어떻게? As being exactly how it looks. 그것이 보이는 방식대로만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빈칸. 자, 우리 답 먼저 봅시다. 답은 일 번이었어요. They would be deceived. 얘네들은 속임을 당할 거야. 자, 우리 deceive는 원래 속이다죠. 속임을 당할 거다. As to how things really are. 그 뭐예요? 그 사물이 어떤지에 관해. 자, 우리 as to 하면 뭐뭐에 관해라는 뜻이에요. 갑시다. They would think the stick in water. 자, 그들은 생각할 거야. 그 물에 있는 스틱이요. Really to be bent. 얘네가 진짜 굽었다고. 되나요? 그리고 the writing on pages. 자, 우리 앞에 나오지 않은 예시지만 그 페이지의 글자가 진짜 반대라고 생각할 거고. 되나요? 여기서 얘들아, 페이지의 글자 얘기는 약간 뭐 거울이나 뭐 이런 게 비쳤을 때 보이는 그 방식대로 믿는다 이렇게 있죠. And the wheels really to be going backward. 그 바퀴가 진짜 뒤로 가고 있다고 생각할 거다. 뭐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갑시다.